안녕하세요. 문팀장 프로모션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Y의 저희 프로모션과 구매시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얼마 전 정부 전기차 보조금이 확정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테슬라는 모델 Y의 가격을 200만원 인하하였고 가격은 5,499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저희는 고객님께 정확한 견적을 안내드리고 있으며 보조금도 100% 지급 가능합니다. 또한 이번 달부터 즉시 출고 재고들이 대량 추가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 모든 캐피탈의 금리를 확인해드리고 있으며 최저가 견적으로 빠르게 모델 Y 계약 가능하십니다. 특히 테슬라 모델 Y의 렌트 리스 물량은 현금 할부 물량보다 무려 180만원 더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렌트 리스 견적을 설계하기에 따라서 현금 할부보다 저렴하게 내 차로 구입까지 가능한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그리고 캐피탈 구매 시 꿀팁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보통 캐피탈을 선택하실 때 테슬라 자체 캐피탈을 찾으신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테슬라 자체 캐피탈보다 타 캐피탈의 금리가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는 딜러가 계약을 해야 합니다. 저희 문팀장 프로모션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으며 담당자인 문팀장은 테슬라를 두 대째 이용 중인 테슬라 전문가입니다. 다른 곳처럼 상담하는 사람, 계약한 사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 문팀장이 계약부터 출고까지의 모든 과정을 책임지며 상담부터 관리까지 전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모션이 전국 1위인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의하셔서 충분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신차 패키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는 느낌있게 신차 패키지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선구매 재고들이 나오기도 전에 완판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담폼을 작성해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